안녕, 난 너의 패션을 스타일링해주는 셀렉츄야. 요즘 기온도 제법 따뜻해지고 날씨는 또 왜 이렇게 좋은 거야? 그럼 이제 뭐 해야겠어? 산책 가자. 근데 아직은 코로나 때문에 예전처럼 피크닉 가기도 힘들지? 짜잔. 그래서 준비했어. 따뜻한 오월의 피크닉 스타일링으로 그런 너를 대리만족 시켜줄 거야. 자, 그럼 바로 시작한다. 첫 번째 룩은 하늘하늘한 쉬폰 소재의 롱원피스에 캐주얼한 티셔츠를 함께 매치해서 피크닉 가기 딱 좋은 활동성과 러블리함을 강조했어. 봄에는 역시 꽃무늬가 진리. 플라워 프린트 원피스로 화사한 기분을 내면 막 나들이 가고 싶어지지. 어깨끈을 조절할 수 있는 리본 디테일로 너의 cute함을 은근 어필할 수도 있어. 유니크한 디자인의 플라워 이어링으로 포인트를 주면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가사 속의 주인공이 된 스타일링이 완성됐어. 다들 하나쯤 가지고 있을 법한 이런 기본템들로 랜선 꽃놀이 go go. 두 번째 룩은 첫 번째 룩과는 다르게 차분하면서도 조금은 성숙한 느낌까지 연출할 수 있는 투톤 컬러의 원피스로 코디해봤어. 이 원피스는 신축성 있는 소재라서 자연스럽게 바디라인을 살려주고 활동성도 역시 좋아서 데일리 아이템으로도 딱이야. 거기에 포인트로 간단한 소지품을 담을 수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미니멀 사이즈 하프백 하나 매치해봐. 진주 드롭의 유니크한 디자인의 이어링까지 착용해주면 이번 스타일링도 쉽게 완성할 수 있어. 어때? 깔끔한 원피스 하나만으로도 스타일링이 끝났지? 뭐? 모델이 열일했다고? 야, 너도 할 수 있어. 마지막 세 번째 룩이야. 따뜻한 봄 날씨에 이만한 아이템은 없을걸? 여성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시스루 블라우스와 함께 핑크핑크한 플리츠 롱스커트를 함께 코디했어. 시스루 블라우스는 이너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도 있고 플라워 자수 디테일이 매력적이라서 화사함과 동시에 여성스러운 매력을 마구마구 뽐내줘. 플리츠 디자인의 세련된 롱스커트는 다리에 군살이 고민인 사람들도 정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지. 허리라인 밴딩으로 사이즈 걱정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다고. 역시나 마무리는 플라워 진주 이어링으로 포인트 포인트. 요즘 같은 좋은 날씨에 꽃미모와 활동성까지 모두 갖출 수 있는 매력적인 코디가 뚝딱 완성됐어. 자, 이렇게 해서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나들이도 못 갔던 답답함을 달래줄 피크닉 룩을 스타일링하는 시간을 가져봤어. 아, 물론 아직까지도 조심조심해야 하는 거 알지? 당장 피크닉 가고 싶어도 너무 방심하진 말자고. 언제나 셀렉츄가 너의 스타일링을 책임져 줄 테니까 나만 믿고 너에게 딱 맞는 옷으로 코디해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당연히 했겠지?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